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 탭비트 거래소 가입부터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최대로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해당 링크로 가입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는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 링크를 통해 접속하신 다음 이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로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가입 과정은 크게 어려운 건 없지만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해주셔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 상단에 사십 퍼센트 페이백 내용 문구를 확인해주셔야 하고, 두 번째로는 하단 초대 코드에 들어가 있는 해당 코드를 확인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해당 코드가 들어가 있지 않다면 수수료 사십 퍼센트 페이백과 한국어 기능을 지원해주지 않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선택하신 방법에 따라 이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로 전송된 코드를 입력하여 인증하시면 간단한 회원가입이 완료되는데요. 탭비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영문으로 되어 있어 당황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측 상단에 있는 지구 모양 아이콘을 눌러 한국어를 클릭해주시면 한국어로 홈페이지가 변경되는데요. 선물 거래소 중에서도 한국어를 공식적으로 지원해주는 곳은 정말 몇 군데 없기 때문에 특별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소 가입 이후에는 부가적인 인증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 케이와이씨 인증 탭으로 들어가 신원 인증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의 메리트가 나오는데 탭비트 거래소의 경우 케이와이씨 인증이 필수 절차가 아닙니다. 즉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지 않아도 입금 및 출금 그리고 선물 거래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인데요. 단 입금의 경우 최대 백만 원까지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백만 원 이상 입금하시려면 국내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또는 바이비트, 비트겟과 같은 해외 거래소를 한 번 더 거쳐서 전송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계정 보안을 위한 이중인증을 해줘야 합니다. 보안센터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 단계 인증 활성화를 권장하는 창이 뜰 텐데요. 기본적인 이메일 인증과 휴대폰 인증 그리고 구글 오티피까지는 반드시 필수로 설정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글 오티피의 경우 먼저 휴대폰에 구글 Authenticator 앱을 설치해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해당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시거나 설정키 입력으로 들어가 해당 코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구글 Authenticator 앱에 탭비트에 연동된 여섯 자리 코드가 나올 텐데 이 코드를 하단 이곳에 입력해주시면 되겠고요. 로그인 비밀번호와 이메일 혹은 휴대폰 인증을 한 번 더 해주신 다음 제출 버튼 클릭해주세요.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마치셨다면 탭비트 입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자산 메뉴에 마우스 올려 입금 버튼 눌러주시고요. 코인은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는 유에스디티 코인으로 하고 네트워크에는 티알엑스 선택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금 주소가 나올 텐데 우측에 있는 이 버튼 클릭하여 복사해주시고요. 사용하시는 국내 거래소로 들어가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거래소에 이미 테더 코인을 매수해두었고요. 입출금 탭으로 들어가 테더 출금 신청 진행해보겠습니다. 출금 네트워크에 트론 선택해주시고 원하시는 출금 수량 설정하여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확인 버튼 누르시면 입금처와 받는 사람 주소 입력하는 칸이 나올 텐데 입금처에는 그 외 입금처 선택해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는 좀 전에 복사해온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이후 출금 신청을 누르시면 출금 주소 등록하라는 창이 나올 텐데요. 업비트 정책 변경으로 인해 입금처가 확인된 주소로만 출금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출금 주소 등록 눌러서 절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탭비트가 미신고 거래소가 아닌지 확인 후 체크해주시고요. 제출 유의사항에도 동의 체크해줍니다.
디지털 자산 및 네트워크에는 유에스디티 트론을 검색해서 넣어주시고 하단 출금 주소란에 탭비트 입금 주소를 다시 한번 붙여넣기 해줍니다. 테더의 경우 이 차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셔도 되고요. 입금처 유형에는 거래소 지갑을, 입금처 받는 곳에는 탭비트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래소 명과 입금 주소가 함께 확인되는 화면을 캡처하여 업로드해 주셔야 하는데요. 탭비트 입금 창으로 돌아가 해당 화면을 캡처한 뒤 업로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까지 체크하고 제출하시면 최대 하루 이내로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될 텐데요. 업비트의 경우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문자가 올 텐데 이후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처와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신 다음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업비트 이 채널 인증이 필요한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전송된 메시지에서 출금 네트워크와 수량 등을 확인해주신 다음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유에스디티 코인 전송의 경우 오 분 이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잠시 기다려보겠습니다. 탭비트 자산 메뉴에서 입금을 확인하셨다면 지갑간 이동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송금 버튼 눌러주시고 출금처 현물에서 입금처 파생상품으로 설정해주세요. 코인은 유에스디티로 금액은 최대로 설정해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가 가능한데 상단 파생상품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무기한 선물로 들어가주겠습니다. 탭비트 선물 거래 창으로 들어오게 되면 모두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 또는 입문자분들께서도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 상단 ticker명 클릭하시면 선물 거래쌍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 차트 부분에 있는 이 버튼들을 눌러 일 분, 오 분, 한 시간, 일 일, 일 주 등의 시간봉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지표 버튼 누르시면 차트에 원하시는 보조 지표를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오더 북에서는 현재 실시간으로 체결되는 매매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롱과 숏의 비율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주문 탭 상단에 교차 버튼 누르시면 증거금 마진 방식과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교차 마진의 경우 내 지갑에 있는 자산이 모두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이고 격리 마진의 경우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마진 모드를 설정하셨다면 아래에서 롱과 숏 각각의 레버리지 배율을 설정해줄 수가 있는데 탭비트의 경우에는 최대 백오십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은 청산으로 이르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반드시 스무 배 이하의 저배율을 활용하시길 꼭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모두 마치셨다면 아래 증거금 방식 중 지정가 또는 시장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주문을 체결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해당 가격에 도달해야만 내 주문이 체결되기 때문에 주문이 지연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시장가는 즉시 현재 시장 가격에 거래를 체결하는 방식으로 즉각적인 주문 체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지만 단점으로는 비교적 높은 수수료를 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을 해볼 텐데요. 여기에 진입 수량을 직접 입력해주시거나 아래 원을 드래그하여 맞춰주신 다음 롱 오픈 또는 숏 오픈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롱 오픈이란 코인의 가격이 오를 때 수익 실현하는 방식이고 숏 오픈은 코인의 가격이 내릴 때 수익 실현하는 방식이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하고 나면 차트 하단 포지션 탭에 나의 주문 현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여기에서 가장 눈여겨보셔야 하는 건 강제 청산 가격이 아닐까 싶은데요. 해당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강제로 종료가 되며 증거금은 모두 손실로 잃게 됩니다. 따라서 강제 청산에 이르지 않도록 익절가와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 주셔야만 하는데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에 추가 버튼 클릭해주세요. 전체 포지션 또는 일부 포지션을 선택해주신 다음 목표가와 손절가를 설정해주시면 되겠는데요. 가격을 직접 입력해주시거나 알오아이로 퍼센트를 설정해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 알아볼 텐데요.
작업 하단 부분에 빈칸 클릭하여 원하시는 지정가를 입력해주시거나 시장가 또는 최신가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우측에서는 수량을 선택하여 포지션 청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진입한 포지션이 많은데 이를 모두 한 번에 정리하고자 하신다면 우측에 있는 전부 청산 클릭해주시면 나의 포지션이 전부 시장가로 종료됩니다. 탭비트 선물거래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영상 초반에 언급드렸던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의 카피 트레이딩 메뉴로 들어가 주시면 여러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원하는 트레이더 아무나 클릭하시면 해당 트레이더의 총관리자산, 트레이더 펀드, 거래시간, 총거래, 현재 팔로워 수, 누적 팔로워 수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 통계를 통해 알오아이, 피엔엘, 승률 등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리딩 기록 탭으로 들어가시면 이전 매매 내역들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원하는 트레이더를 선별하신 다음 팔로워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투자할 금액을 설정해주신 다음 누적 일일 증거금 한도를 맞춰주시고요. 고급 버튼을 눌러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모드까지 직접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로워의 거래 페어쌍도 선택하셨다면 약관 동의에 체크 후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후부터 해당 트레이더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서 주문을 체결하고 동일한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단, 모든 트레이더의 매매가 수익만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적더라도 꾸준한 수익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백만 원을 갖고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이 퍼센트의 수익만 낸다 하더라도 일 년 뒤에는 약 십삼억이 넘는 수익이 쌓이게 되는데요. 따라서 카피 트레이딩을 통해 매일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내더라도 이러한 수익이 쌓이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나의 수익의 가장 큰 걸림돌인 거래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초반에 언급드린 링크를 통해 탭비트 가입하셔서 수수료 사십 퍼센트 되돌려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